우! 아, 네. 좀 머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머리를 하러 가야겠다. 네, 여러분. 오늘 저의 머리를 해줄 디자이너 선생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이름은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디자이너 그 유명하시다고 얘기를 많이 들어요.
네, 엄청 유명하죠.
이거 제가 브이로그를 찍고 있는데, 네, 브이로그를 찍고 있는데 어떻게 여기, 아, 네, 요새 너튜브에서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아, 브이로그구나 이게. 유튜브 하시는 건가?
그래서 여기다가 좀 카메라를 설치해도 될까요?
네네, 그럼요, 그럼요. 제가 또 예쁘게 해드려야겠네, 그죠?
브이로그 이게 좀 편집 없이 무편집으로 다 나가거든요.
아, 무편집으로 나가는 거.
뭐지 이게 안 하던 걸 아니. <laughs> 네, 네. 일단 해주니까. 네.
근데 꼭 상황극 이걸 해야 되니? 또 저희 샵이 그 원칙이 또 손세정 해야 되거든요.
네.
<laughs> 너무 좋아요 이거. <laughs> 아, 너무 역시 다른 그런 손세정제랑 다르게 또 향긋한 냄새가 나서 아주 개인적으로 뭐 하고 싶은 스타일링 있으신가요?
요렇게 내추럴 했으면 좋겠어요.
내추럴?
네, 내추럴하고, 네,
약간 귀엽게 약간 멍뭉미 스타일로 한번 해볼까 싶은데 괜찮으세요?
멍멍이요. 선생님 손 가시는 대로 한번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아, 브이로그인데 댓글이 막 올라오네요. 근데
아, 이게 실시간 댓글이라고 해가지고, 네, 요새는 이런 기능이 좀 추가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괜찮네.
<laughs>
자, 그럼 살짝 약간 웨이브 넣고 싶은데 괜찮으세요?
네, 뭐 넣어주세요.
사실 웨이브 굵기.
네.
그러면 웨이브 굵기는 어느 정도로 해드릴까요? 약간 라면, 뭐 짜장면, 우동 어느 정도로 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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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동으로 갈게요. 네.
우동으로 갈까요? 오케이, 우동으로 가겠습니다. 선생님 된 지 2시간 됐어요. 입봉한 지 지금 2시간 됐어요. 첫 고객이에요.
첫 고객이요?
네, 첫 고객이에요.
암담하네요.
근데 지금까지 뭐 느낌 나쁘지 않잖아요, 그죠? 어깨 너머로 배운 게 많아요. 오버하지 않으실게요. 고객님, 오버하지 않으실게요.
아, 귀도 웨이브 하실 건가요? 탄 거 아니죠, 귀?
자주 녹아요.
<laughs>
<laughs> 녹고 뭐 다시 생성되고 도마뱀이시잖아요. 응?
아, 그쵸.
네.
네.
정우 씨 그 브이로그 보시는 뭐 구독자분들 지칭하는 뭐 이름이 따로 있나요?
아무래도 한번 정해봐야 될 것 같네요. 저도 이제 브이로그 시작한 지 2시간 채 안 돼가지고.
아, 그래요?
네.
스타일링이라고 하는 게 딱 짜여진 것도 좋지만 해완얼이라고 하잖아요.
해완얼.
네, 해완얼. 사실 정우 씨는 딱히 할 필요가 없어요. 해완얼이라고 해서.
그런가요?
그렇죠. 한 척만 해도 사실 좀 각이 나오니까 아주 무책임한 발언이죠.
네. 네. 제가 화장품을 이번에 새로 샀는데 이거 신제품이 나왔어요.
제가 또 헤어 디자이너지만 직접 머리 안 하거든요, 제 머리는. 그래서 못해서.
왜 혼자 안 하시죠? 아, 근데 잠깐만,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아, 원래 과정이에요, 과정. 이거 다 한번 해 제끼고 나중에 수습하는 거예요, 뭐든. 인생이 그런 거예요, 그냥.
<laughs> 아니, 이거 뭐냐고.
예? 아니, 좀 기다려 보세요, 선생님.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9시간 자다 일어났는데? 진짜로.
아니.
자일머인가요? 자일머?
자일머가 뭐죠?
자다 일어난 머리.
근데 저것도 잘 어울려 보임. 머리가 아니고요. 애견샵 아니고요.
<laughs> 내가 읽어야겠다.
<laughs> 아니, 안돼, 안돼, 안돼.
아, 절로 가세요.
<laughs>
아니.
정우씨 같은 분들이 머리하기가 좀 쉬운 편이죠. 다 잘 어울리니까, 다 소화가 가능하니까.
뭐 제가 그런가요?
그럼요. 이게 딱 지금 무슨 머리인지 알아요? 화보머리.
오, 화보예요?
화보머리, 화보머리. 지금 약간 GQ 스타일인데? 너무 귀엽다. 와, 근데 진짜 귀여워.
너무 합리화 하시는 건 아니죠?
아, 정우야, 근데 진짜 이게 안 귀엽다고?
귀여워? 아, 귀엽나? 근데 얼추 괜찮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정우랑 뭐 하고 싶냐 그래가지고 처음에 뭘 했냐면은 그 드라마 명대사 따라하기, 그리고 CJ들 댓글로 드라마 만들기, 그런 거 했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또 못 살릴까봐 이게 채택이 됐어. 오, 너무 귀여워. <gasps> 야, 그냥 나 쓰자 이제.
고용하면 되는 거야?
그거 나 쓰자.
아, 근데 이거밖에 못할 거 아니야.
다른 거 해줘?
<laughs> 아니, 전혀 안 원해.
<laughs> 아, 너무 귀엽다고. 진짜 거짓말 아니라. 아, 여기. 자, 반응들을 잠깐 볼게요. 근데 잘했다. 와, 잘했다잖아.
아, 도영이 형 손재주 있다고요, 여러분?
아, 진짜 나쁘지 않아.
근데 얼추 비슷하긴 해요. 그래도 보고 배운 게 많네요.
그때
이게 이름이 뭐죠? 머리 이름이 뭐예요?
이름 오복펌이라고요?
<laughs> 머리 오복이 알면 노예요.
그지? 오복이가 좀 더 아깝지.
아이.
아, 너무 예쁘세요. 진짜, 진짜. 귀여워 미치겠대요. 왜 이렇게 귀엽냐? 그는 사과처럼 보인다. 아니 진짜 괜찮아. 나만 그래? <clears throat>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근데 진짜로 진짜 잘했어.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저 또 머리 제대로 보고 싶으시면 이렇게 제가 대드릴게요.
합격입니까? 실격입니까?
한번 예쁜 표정 한번 해주세요, 정우씨.
네.
예. 그리고 결제는 데스크 가서 275만원 해주시면 되고요.
유튜브 DC 안 돼요?
구독자 몇 명?
51만 9천 명.
파워 유튜버구나. 그럼 2만원? 2만원만 주세요.
2만원?
네, 275만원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솔직히?
진짜 이게 이쁜 겁니까? 저는 머리에 멋자도 몰라서.
은근히 좋아하는 것 같대잖아, 지금.
내가요? 그나마 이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선전을 했어요. 그래도. 어떤 스타일 원해요? 진짜로.
저는 섹시미 있는 스타일로 해주세요.
섹시하게요?
네.
네.
사과머리 하자.
아니.
그놈의 섹시. 쉼표머리 해주세요.
저는 오늘 제 머리 컨셉은 올백 머리입니다.
네. 아, 안 돼.
뭘 안 돼!
아니, 가능한 날이 있고 불가능한 날이 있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이래?
잠깐만.
아, 이거다. 여러분, 갈게요. 여러분, 저는 식사한 거 아니에요. 도전적인 거를 추구합니다.
우리 샵 원장님 따라해주세요.
왔어? 요즘 어때?
그냥 뭐 잘 지내요.
잘 좀 하자. 이씨.
<laughs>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지 말고 정우야. 응?
에이, 재밌다.
선생님, 저 지금 돈 내고 온 고객이에요.
네?
네? 이렇게 그냥 막 해 하시면 안 돼요.
돈 제가 내드릴게요.
진짜?
여기
안 돼! 아, 진짜 안 돼. 아, 왁스 바르면 다시 감아야 되잖아.
깜짝 싫어요?
아니에요. 해주셔도 돼요. 난 네 머리 그렇게 예쁘게 해줬는데.
나도 형 머리를 멋지게 해주고 싶어. 이렇게 다 내가 보고 배운 게 있단 말이야. 볼륨 매직기.
여기요. <laughs>
네, 여기 있어. 네.
생각해놓은 게 있긴 하세요? 아,
미안해요. 많이 따가우셨어요?
아니 괜찮아요.
네. 아, 근데 이게 좀 부담된단 말이야. 이거 댓글들 반응 때문에.
뭘 부담돼. 괜찮아. 그냥 막 해.
어때요? 솔직히 지금까지는 어땠어?
뭘 하긴 했어?
샤한 머리.
<laughs> 뭘 할 거면 제대로 해주세요.
네.
뭐 할 거면 빡! 빡! You got it?
아, 빡빡을 원해요? 볼륨 매직기. 꼬리빗. 네. 예쁘게?
네.
에잇 에잇 에잇.
<laughs>
이게 뭔지 알아요? 두피 마사지. 꼬리빗. 네.
아! 또 제가 보는 눈이 나쁘지 않아서.
아, 믿어봐요 좀. 엣지 포인트. 이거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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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I'm needing you. One of a kind. I'm in you. 아, 잠만. 왜 목에 뿌려?
아, 죄송해요.
아! 흐른다 흐른다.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휴지, 휴지, 휴지! 휴지!
잠시만요. 잠깐만요.
눈 찌를까 말까 스타일.
찔까 말까 찔까 말까 찔까 말까 찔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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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 찔까 찔까.
찔까, 찔까, 찔까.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끝이라고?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이제 기대도 하지 마세요. 알겠죠? 에이!
오! 흐릅니다! 선생님 흘러요.
아, 흘러요, 흘러요. 아, 흘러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여러분, 이쁘죠, 솔직히? 괜찮죠? 그래도 봐줄만 하잖아요. 존잘탱구리래.
홍합에 물린 스타일?
존잘이래, 형 보고.
진짜요?
네. 볼 줄 아시는군요, 여러분.
고길동 머리.
이게 요새 유행하는 눈 찌를까 말까 스타일 머리예요.
V앱 끄고 싸우지 말래. 안 싸워요. 머리 한번 할 수 있는 거죠. 요즘 뭐 핫한 거 있어요, 여러분?
머리 감기 하자고요? 이렇게 했는데 열심히?
머리 감기 컨텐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솔직히 나쁘진 않죠, 형 머리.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네가 해줬다는 거에 의미가 있는 거지 뭐든.
누가 잘할까 머리?
내가 제일 잘할걸? 아, 유태형 잘해.
마크랑 나는 일단 똥손은 아니야.
똥손이지? 그러면 동손.
동손으로 하자.
뚝배기 불고기 썰 얘기해달래. 사실 그 뚝배기 불고기가 뭐냐면 정우가 처음 들어왔을 때 밥을 처음 시킬 때 추천해달라고 물어봤어요, 저한테.
아, 맞네.
뭐 먹어야 되냐고 첫날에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지.
원래 뭐를 먹어야 돼요? 해가지고 그때 시켜 먹던 식당의 약간 대표적인 느낌의 메뉴가 뚝배기 불고기였거든요. 첫날은 뚝배기 불고기지. 그래서 네.
아, 그랬나? 맞아. 그래서 뚝배기 불고기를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당면도 많이 들어가 있고 맛있어.
여러분, 문명특급 어땠나요?
감사해요.
재밌었나요?
문명특급이 되게 핫하고 파워 있는 컨텐츠더라고요.
아, 문명특급 보고 입덕하신 분들이 많으시네.
문명특급 찍을 때 정우가 진짜 웃겼는데 다 안 담긴 것 같아요.
저는 개그도 실물로 봐야 돼요.
맞아요.
<laughs> Girl,
Hey you go girl. <laughs> 그리고 진짜 그 제재 누나께서 엄청나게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우리도 깜짝 놀랐어요. 정말 최고의 MC다.
제재 누나 보고 있나? <laughs>
보고 있으면 앞구르기.
오, 바로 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보고 있으면 앞구르기. <laughs> 둘이 연습생 때 썰 풀어달래.
노래도 같이 연습도 많이 했었고 형이 노래도 알려주고 진짜 많은 도움을 받았었는데
세상 참 열심히 살았었죠. 저는 요즘에 부부의 세계에 빠져서 진짜 연기랑 스토리가 막.
진짜.
아 맞아요. 그거 19금이래요. 19금 부부의 세계. 근데 나는 25살이니까 봐도 되잖아. 그죠? <laughs> 25살인데 나. 어? <laughs> 얘들아, 이래봬도 오빠가 25살이나 먹었다.
아,
니들이 귀엽다 귀엽다 하지만 25살이야. 어? 전 못 봐요래. 그래, 애기들은 못 봐. 어? 우리처럼 20살 넘은 법적 어른들만 볼 수 있다고.
난 아직 애기할 거야.
너도 어른이야.
얘들,
꼰머 도영이래. <laughs>
도영이 형, 여러분 이해해요. 도영이 형 원래 그래요. 제가 이제 10층에 있으니까 항상 심심할 때마다 5층에 내려간단 말이에요. 5층에 내려오면은 뭐 하나 해서 들어가면은 항상 그 드라마를 그렇게 보더라고요. 진짜. 그리고 또 형방에 가면 또 냄새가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제 방에 오면은 아! 인위적이야. <laughs> 아! 만들어냈어. <laughs> 거짓이야 거짓.
이게
<laughs>
항상 방이 아니라 약간 그러죠. 꾸며진 듯한 그런 냄새가 나가지고 저는 그런 거 비추거든요.
제가 요즘 그 향에 되게 빠졌어요. 나름 엄청 그런 만들어진 듯한 향긋한 향이 제 방을 감싸고 있는데 정우가 맨날 제 방 오면은 거짓이라고, 이건 인간적이지 못하다고 이렇게 맨날 얘기하죠.
아니 너무 그냥 그래서 마크방을 자주 가는 이유가 뭔 줄 알아요?
왜?
냄새가 정겨운 냄새밖에 <laughs> 진짜로 항상 정겨워 걔는. 마크 냄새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걔는 사람 냄새가 나요.
아, 약간 사람 냄새?
네, 사람 냄새. 유타 형도 좀 사람 냄새 많이 나고 <laughs> 태일 형이 그나마 10층이 내가 봤을 때 전체적으로 사람 냄새가 많이 나.
사람 냄새가 나. 인위적이지 않아, 너네 방도?
아니지.
아니야?
우리 방도 되게 정겨워.
근데 재현이도 향초 많이 키우고 그러지 않아?
아니야, 옛날엔 많이 켰는데 형도 우리 그냥 뭐 안 켜. 개인의 취향이죠.
거짓된 삶이야?
거짓입니다.
거짓입니다.
페이크입니다.
<laughs>
너무 너무 꾸밀라 그래.
그래서 애가 맨날 내려오면 아, 또 혼자 브이로그 찍어. 아, 또 혼자 뭐 찍고 있어.
<laughs>
아,
내가 진짜 거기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형 냉장고에서 그냥 아이 먹을 거.
<laughs> 제가 또 냉장고 엄청 많이 채워놔요.
형이 갈 때마다 냉장고에 그 뭐 과일이라든지 커피라든지 음료수란 걸 잔뜩 챙겨놓는데 쌓아놔요 거기다. 그러면 그걸 좀 뺏어가고 제가 그렇습니다. 그 도영이 형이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 녹음을 하고 왔어요. 그때 그냥 심심해서 형 방에 갔단 말이에요. 불이 꺼져 있는 거예요. 침대에 누워 있더라고요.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는 척 하는 건가 진짜 자는 건가 궁금해가지고 저는 또 거기에 호기심 발동해가지고 가왔죠. 가까이 가가지고 이렇게 봤어요. 침대에 이렇게 소리가 들렸는지 형이 이렇게 뒤척이더니 본 거예요, 저를. 보자마자 어, 형 나라고, 형 나라고, 형 나야 나, 형 왜 그래요, 왜 그래 하면서 다시 하면서 자는데 사람이 이럴 수가 있네.
<laughs>
나는 진짜 형이 더 놀란 게 아니라 난 진짜 내가 더 놀랐어. 나는
아니 그리고 김정우 애가 그냥 이렇게 이 정도 거리에서 본 게 아니라 정말 코앞까지 와서 자나? 막 이렇게 보고 있어가지고 제가 안 그래도 진짜 잘 놀라는 성격인데 <laughs> 깜짝 놀랐어.
진짜 내가 더 놀랐어, 솔직히. 내가 더 형, 형, 나라니까? 나라고! 도영이 형 방으로 갔는데 자고 있길래 자는 척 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봤는데 거기서 아! 이래가지고 뭐야 형 왜 그래? 나라고! 근데 진짜 그때 형 솔직히 귀신인 줄 알았어? 아니면
무서웠어. 그냥 사람이어도 무섭고 그냥 너라는 생각을 못했고 그냥 무서웠어.
응. 아니 근데 왜?
그냥 누군가 이렇게 보고 있고 으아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이 썰을 재현이, 정우, 마크, 저 이렇게 넷이서 밥을 먹었어요. 정우가 그 썰을 푼 거죠. 어제 도영이 형 이거 갔는데 아! 아! 이렇게 놀랬다. 그랬더니 딱 듣자마자 찍었어? 찍어야지. 아, 찍어야지 그걸.
맞아.
<laughs> 찍었어야지. <laughs> 얘가 또 하나 있어요. 얘가 꼭 자기 방에 들어가면은 자는 척을 그렇게 해요. 얘가 혼자 연기가 막 소리가 들릴 거 아니에요. 문 여는 소리라든지 그러면은 <laughs> 이렇게 자는 척해. 근데 핸드폰 불 켜져 있어. <laughs> 그리고 또 형 왔어요. 피곤하다. 아, 졸리다. 계속 그 낮이고 밤이고 떠나서 그냥 계속 자는 척. 근데 또 얘랑 그 얘가 마크방을 진짜 자주 가요. 또 마크도 그걸 배워가지고 딱 열면은 마크도 하다가 <laughs> 이렇게 있어. 인생이 몰카인 김정우리.
진짜로 사람들 이렇게 놀리는 게 너무 재밌어요. 그냥 저 배우 각이라고.
저것도 한 연기 하죠.
한 연기 하거든요.
한 연기 하죠.
예전부터 제 안에는 연기라는 게 있었어요.
뭐 생각나는 명대사 있으세요?
곤입니다. 곤이 못하러 왔네.
아니 그럼 내가 상황을 하나 제시해줄게. 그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알고 보니까 어렸을 적에 너희 부모님이 돌봐주고 너무 아름다운 사람이었던 거야. 얘기해봐. 되게 아름다운 추억이 있었어. 사랑하는 사람이 더 이상 신세를 지지 않겠어 하면서 떠났어. 그래서 너희 부모님이 그 아름다운 사람을 찾고 있었어. 그 사람을 너가 찾은 거야. 천생연분인 거지. 그런 상황을 연기해주세요.
<laughs> 어떻게 처리할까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할까요?
네.
그러니까 즉흥적으로 대사 한번 해봐.
줄리엣! <laughs> 그게 너였어?
아, 제가 또 이태원클라스 열심히 봐가지고 제가 외우고 있는 대사가 있거든요, 여러분. 이서가 장근원한테 사이다를 날리는 씬이 있어요. 그 커피를 부으면서 제가 거기에 또 와!
네.
대박이다 이래가지고 거기만 한 7번 넘게 봤거든요. 그만? 그만해라 이제. 여기쯤이었나? 내가 사장님을 미치도록 사랑하거든? 근데 그 사장님 머릿속엔 그 망할 장가놈들밖에 없어.
그만하자.
내가 질투가 나. 부셔버릴 거야. 착! 착! 커피 착! 여기를 또 제가 한 7번을 봐가지고.
공명이 형!
오늘 고객님 머리 마음에 드셨어요?
또, 네. 그날, 그래도 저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사부작샵 처음으로 오픈해봤는데 오늘 닫을 거고요. 오늘 사부작샵 함께 해주신 128만 분 대박 났다.
이거 제 브이로그거든요.
아, 맞네.
형,
가져요?
여러분!
갈게요.
<laughs> 여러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고 잘 보내요.
안녕. 네. 네, 나중에 또 신박한 컨텐츠로 사부작즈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